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0장 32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며칠째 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떠납니다. 떠나면서 그 떠나는 장면이 참 서글프죠. 그리고 저들의 마음이 사랑으로 연결돼 있고, 그 바울의 그 결단과 그 다짐, 그리고 바울을 떠나보내는 교회의 그 아픔, 그러나 보낼 수밖에 없고 그 헤어짐을 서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서 서로 크게 울었다 하는 이 한마디로 이 분위기와 서로를 향한 이 감정들, 교회들이 감당해야 되는 그 현실적인 그 사명의 깊이 이런 것도 느끼고 그럽니다. 이런 내용이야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이 마지막까지 이런 깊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간절한 마음에서 바울이 전한, 당부한, 부탁한 그 내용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그가 이렇게 깊이 있게 얘기를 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하는 이 말씀이 주는 유익, 그러니까 성도된 우리 교회에게 말씀이 갖는 그 막강한 영향력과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말씀만 붙들어야 하는 말씀에 붙들려 그 위기와 신앙생활의 교훈과 방향과 지침을 얻어야 하는 성도된 우리와 교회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죠. 이 말씀이 도대체 얼마나 중요하길래 이렇게 이 마지막에 말씀을 강조할까 하는 것을 지금 생각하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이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 믿음에 어느 정도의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가 하는 얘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면 그것을 우리는 한마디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맡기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것, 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맡긴다, 그러니까 신앙에 대한 우리의 그 이해가 부분적으로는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이야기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이게 정리가 안 됩니다. 믿음이 뭔가부터 시작을 해야지 돼요. 믿음이 뭔가, 믿음이 무엇인가, 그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나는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깁니다 할 때 그것이 자칫 잘못하면 내가 수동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께서만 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손에 맡겨두고 나는 그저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만 보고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믿음인가? 어느 경우에는 맞지만 어느 경우에는 그게 맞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받은 구원이 무엇인가를 먼저 그 개념이 정리가 되지 않으면, 그 문제를 살펴보지 않으면 그 믿음으로 사는 삶의 그 정확한 이해를 가지기 어렵게 된다 하는 것이죠. 가만히 있어도 된다는 것은 아니죠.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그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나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구원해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출발하는데 저들 앞에 제일 처음에 저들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홍해였죠. 뒤로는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오고 그 앞은 홍해로 가로막혀 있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하죠. 그랬죠.
그때 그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됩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할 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시면 저들은요, 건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들이 할 일이 없습니다. 저들의 역할이라는 게 없어요. 구원이 무엇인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맡긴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홍해를 건너는 사건은 어떤 장면인가, 무엇을 설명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정확히 알아야 우리 구원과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해야 되는데, 홍해를 건너게 하십니다. 여기에 저들의 어떤 노력도 없어요. 저들이 모세를 원했습니까? 아니요. 저들이 하나님께 지도자를 요청하지도 않았어요. 모세를 요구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하나님이 세우셨고, 이스라엘의 어떤 요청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종된 애굽에서 구원하시죠. 이것이 마냥 기쁘지만도 않았습니다. 광야 40년 동안 저들이 그 보인 행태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저들이 원해서 된 거 아니다 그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홍해를 건너는 이 사건에서 구원에 있어서, 애굽에서 구원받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의 어떤 요구나 의지나 생각, 계획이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구원받았죠. 애굽으로부터 나왔죠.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에 이스라엘은요, 맡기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죠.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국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이해할 때는 구원이 얼마나 폭넓은 것인지를 먼저 알고 있어야 돼요. 구원은 굉장히 방대한 겁니다. 구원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나 예수 믿고 이제 천국 가, 이걸로 단순하게 끝나는 작업이 아니라고요. 우린 자꾸 여기 머물러서 어디든지 다 여기다가 갖다 붙이니까 내가 구원받는 것도 내 행위와 내 노력이 들어간다고 그 오해를 하고, 예수 믿고 사는 것도 내 노력이라고 주장을 하고, 그리고 예수 믿고 살아서 구원을 받았으면 이제는 세상의 어떤 어려움이나 그 세상의 어떤 고통으로부터도 내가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세상에서 겪는 어떤 어려움들은 이건 뭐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내가 뭔가 잘못했으니까 이런 일을 겪는다고 생각하게 만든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이런 거짓 가르침들, 이단들의 말이 우리에게 솔깃하게 들리는 거예요. 왜? 우리의 본성들이 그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구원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완료적 시점도 있고요, 진행적 시점에서도 있고요, 그럼 미래적 시점에서도 구원이 적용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미 얻은 구원과 그 구원을 가지고 진행하는, 살아냄으로써 그 이루어가는 구원이 있고, 그리고 장차 천국에서 완성되어 그 영원한 구원, 영화의 자리까지 도달하는 그 완성형 구원까지 있습니다. 미래형 구원이죠. 말하자면 구원은 내가 이제 새로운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받았다는 것은 생명은 자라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받은 구원이, 생명을 가지는 구원이 나를 자라게 하는 구원으로, 그걸 성화라고 하죠. 그것이 이제 천국에서 완성되는 미래적 구원으로까지, 그걸 영화라고 하죠. 구원은 굉장히 스펙타클합니다. 굉장히 폭넓은 거예요. 말하자면 지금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것은 무엇이에요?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 옮겨진 겁니다. 여기는 우리의 어떤 요구도 기대도 계획도 어떤 노력도 개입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할 때 주께 맡긴다라는 것은 이럴 때 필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을 주께 맡기는 게 이럴 때 맞죠. 거부하지 말고 발버둥 치지 말고 그냥 맡기는 게 옳습니다. 거부하고 발버둥 치면 그만큼 내가 힘들어지죠. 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은 바뀌지 않으니까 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 출애굽, 이 홍해를 건너는 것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그 삶으로의 구원, 그 이후에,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신분의 변화입니다. 신분의 변화에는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입니다. 우리가 할 일이 없어요. 믿음은 뭐냐? 나중에 확인하는 작업이지 믿음이 내 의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게 이제 그 뒤에 가면 그 민수기 13장에 가보면 또 다른 국면이 나오는데 이때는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통과하죠. 그리고 이제 가나안 입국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약속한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렀으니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일만 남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들의 책임으로 두시는 거예요. 구원은 신분의 변화가 있지만 성화적 구원에 있어서는요, 내 책임이란 말이에요. 내 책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입성을 목전에 두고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죠. 정탐꾼이 돌아옵니다. 두 사람 외에는 모두 다 부정적으로 보고를 하죠. 저들이 원망과 시비가 일어납니다. 이 꼴을 보이려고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왔느냐 하면서 모세를 향하여 아주 적대감을 가지죠. 원망과 시비가 일어난 것은 홍해 앞에서나 지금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을 때나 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런데 홍해는 하나님이 가게 하시고 오늘 이 가나안에 입성하는 문제는요, 저들의 책임에 두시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거절하죠. 거절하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40년을 유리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그래서 광야에서 여호수아와 갈렙, 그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 정탐했던 그 땅을 취하자라고 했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고 말죠. 40년 동안 광야 생활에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자손들, 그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어린 아이로 나왔던 자들과 광야에서 태어난 그들의 자손들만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죠. 이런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책임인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겪게 되는 어떤 일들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책임이 요구되는 우리 삶, 우리 현실들 말입니다. 그걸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는데 신분의 변화로 이루어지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개입으로만, 하나님으로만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면 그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를 받은 자가 이제 믿음으로 사는 현실적 문제들은요, 누구 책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 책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우리가 교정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에서 하나님께 맡긴다는 건 뭐예요? 자기가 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주신다고 약속했으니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의 그 원수들도 쫓아내야 되는 책임도 누구에게 있어요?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걸 거부했죠. 거부했는데 하나님이 일하셔서 저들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던가 아니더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걸 놓친다고요. 뭐냐 하면 우리 신앙생활의 현실적인 부딪힘들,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현실적인 문제들 앞에서 그저 수동적으로 하나님이 다 하신다라고 구경만 하는 방관자의 자세는 신앙인이 아니라고요. 그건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 현실을 부딪히고 그 현실을 이겨내고 살아내고 하는 것은 내 책임이란 말이에요. 그게 믿음이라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믿음과 살아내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를 구분을 잘 못하니까 내가 신분의 구원을 받은 것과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내는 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이 책임 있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이걸 구분을 못해서 그냥 믿어서 구원받았으면 그 뒤에도 그 방관자의 자세로, 수동적인 자세로 하나님이 다 해주신다고 가만히 있어도 다 될 줄 아는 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하나님께 맡긴다고 하지 않는다고요. 가나안은요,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잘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시죠. 우리 신앙은 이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이 말씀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이 신앙의 고백을 어디로 연결해야 되냐면 이 자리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자리로 가지고 가야지만 돼요. 그래야 이해가 돼요. 맡긴다는 것은 무엇이냐? 쉬게 하겠다는 것이죠. 네? 잘 보세요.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 내 짐이 없어지는 걸로 이해하면 그건 바른 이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오해예요. 우리 신앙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냐?
구원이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책임 있는 내 삶은요, 그건 내 짐이라고요. 내 짐이라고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게 하신다 그랬지 대신 지신다 그랬습니까? 아니요. 내가 주는 짐은 가벼우니라 그러셨죠. 함께 져주겠다 그랬지. 우리 짐을 없애준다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맡깁니다라고 하고서 내가 지고 있는 짐을 하나님께 던져놓는 걸로 이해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짐을 대신 져주세요. 이 문제를 없애주세요가 신앙인 줄 오해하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예수 믿으면 어려운 문제가 있고 짐이 있으면 하나님께 던져놓으면 짐이 없어지는 게 그게 하나님의 응답인 것으로 착각한단 말이에요. 그러지 않다고요. 여전히 우리는 그 짐을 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왜 주의 말씀께 부탁하느냐? 그 말씀이 너희를 붙들고 너희를 지키실 것이라고 하느냐? 그래서 말씀인 거예요. 말씀. 말씀은요, 우리가 듣고 그리고 동의하고 그리고 실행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에 말씀이 아니라 어떤 부적이고 주문이고 하면 그 남녀 호랑개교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벽 보고 주문만 달달달 외우는 거지. 그런 문제가 없어지는 것으로. 그게 아니라고요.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네? 주문이 아니에요. 부적이 아니라고요. 거기다가 그 문제에다가 갖다 붙이면 문제가 사라져버리는 주문이 아니라고요. 부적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그러고 싶단 말이에요. 어떤 주문이나 부적을 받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기도해 주면, 기도 많이 해주는 사람, 많이 하는 사람이 기도해 주면 마음이 안심이 돼요. 여러분, 제가 기도를 그렇게 표가 나게 기도를 잘 안 하는 이유가 거기 있어요. 뭐 그게 어렵습니까? 뭐가 어렵겠어요? 근데 목사가 기도를 해줘서 병이 낫다. 그런 식으로 이해되지 말란 말이에요. 신앙을 그쪽으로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려움이 없어지지 않는다고요. 기도에 부탁한다 그러지 않고요. 어떤 능력에 부탁한다. 그 능력이 너희를 지키실 것이다. 그렇게 하지 않고요. 말씀이 너희를 지키신다고 한 이유가 그거라고요. 이해하시겠어요? 부적이 아니고 어떤 주문이 아니라 말씀이라고요.
책임이 어떤 문제가 그쪽으로 전가되고 그쪽으로 떠넘겨지고 그래서 없어지는 것으로가 아니라고요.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어디로만 가야 되느냐? 예수께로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짐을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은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얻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 짐의 의미와 그 짐을 지고 가는 그 너의 삶이 헛되지 않다는 그 우리 삶의 의미를, 그리고 그것으로 결과될 그 복된 결과를 확인시켜주고 감당해라. 그것이 너에게 그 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너를 복되게 하고 너를 귀하게 하고 하나님이 그것으로 너를 안전하게 하고 너에게 더 좋은 것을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도다. 이렇게 깨닫게 하죠. 그래서 말씀이라고요. 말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인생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가르치는 이 말씀에 대해서 잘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설명서를 잘 읽고 잘 깨달아서 잘 사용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 설명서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잘 깨달아서 내 인생을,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이 인생을 잘 살아내야 하는 거예요. 그건 나의 책임인 것이고요. 그러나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러면 구경꾼이 돼서 그냥 쳐다보고만 계시는가? 우리의 책임이라고 했으니 하나님은 그러면 돕지 않고 쳐다만 보시는 구경꾼으로 계시는가? 그렇지 않다고요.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우리 책임이라는 건 뭐냐 하면요, 네가 결심해라 이거예요. 네가 결심해라 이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어서는 내 결심이 있었어요? 아니죠. 그러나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 뜻대로 성장하고 자라나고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부딪히는 삶의 환경과 문제들, 우리가 짊어져야 하는 짐 앞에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신다고요? 네가 결정해라 그러시는 거라고요. 그게 너 책임이라는 말의 의미예요. 내가 결정해야지 돼요. 그 결정권을 누구에게? 내게 줬다는 거예요.
그만큼 살아낼 수 있는 거예요. 결정하면 주께서 도와주신다고요. 네? 도와주셔서 살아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던 신앙은요, 태도라고요. 태도만 돼 있으면 돼요. 그럼 그 사람 잘 됩니다. 그 사람 잘 돼요. 그러니까 말을 좋게 해야지 돼요. 말을 좋게 해야지 돼요. 긍정적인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긍정적인 신앙이 돼서 무슨 결과를 얻어낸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신앙이 우리를 긍정적으로 만드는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결과를 얻어내기 위한 원인으로 긍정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이 우리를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 말을 하세요. 잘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과 우리 결과를 확인하시고 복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인생과 우리의 짐을 수고로운 걸로만 인식하지 말고 그 짐을 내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그 짐을 통해서 함께 지시며 우리에게 허락한 그 약속 있는 축복들이 그것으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부탁한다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게 하시고 그 깨달음 속에서 우리 인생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운 구원을 바르게 받고 바르게 이루어가는 우리 인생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장마 중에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안전하게 하시며 저들에게 건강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들어 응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